설교 제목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십니다. 시작. 예. 주제가 제목이 너무 광범위하지만 오늘 예레미야 선지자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그들을 향하여 선포하는 말씀이 하나님은 창조주라는 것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 오늘 이 시대에도 우리는 하나님을 창조주로 기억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렇게 말씀했어요. 우리는 상상할 수 없는 구절입니다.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내가 너를 알았다. 아멘. 모태에 짓기 전이에요. 과학적으로 말을 하면 정자와 난자가 만나기도 전이야. 하나님이 그때 예레미야를 향해 말씀하실 때 내가 너를 알았다. 아멘. 제가 하나님의 음성을 처음 들었던 말씀, 내가 너를 안다였어요. 두 번째가 내가 너를 사랑한다. 시골에 살고 있는 저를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안다 그럴 때 얼마나 감동인지 몰라요. 나를 아는 사람은 초등학교 동창, 중학교 동창밖에 없는데, 그런데 그 중학교 나이에 하나님이 내가 너를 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너를 사랑한다. 그 말씀을 오늘 예레미야에게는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구체적으로 내가 너를, 하나님이 지으신 거예요. 하나님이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다. 아멘. 예. 우리는 DNA가 어떻고 뭐가 어떻고 여러 가지 이야기하지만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고 하나님이 창조주 하나님이시고, 아멘. 예. 물리적으로 생리적으로 만들어지기 전에 내가 너를 알았다. 얼마나 놀라워요. 얼마나 감사해요. 다른 사람들이 몰라줘도 돼요. 누가 나를 알아요? 하나님 아버지가 나를 아셔. 예. 다른 사람들이 나를 몰라주고 비하하고 평가절하하고 뭐 이래서 기분이 나쁘고 자존심이 상할 수 있지만은요, 그때마다 이 성경 구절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내가 너를 알았다. 아멘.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어미 배에서 태어나기 전에 내가 너를 구별했다. 아멘. 예. 우리가 약 10개월 동안 어미 배에 이렇게 있잖아요.
그때 하나님은 이미 거룩하게 구별했다는 거예요. 사명을 그에게 부여하셨다는 거예요. 아멘. 모태에 짓기 전에 소명이 있고 모태에 성장하고 있을 때 사명을 줬고 하나님 우리에게 달란트를 주셨어요. 아멘. 하나님이 그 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라고. 아멘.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할 줄 아는 일이 있으면 그것으로 교회에서 봉사해야 돼요. 아멘. 예. 아직도 내가 이렇게 걸레질을 할 수 있다. 그러면 그런 것으로 교회에 헌신하고 수고하고 봉사하고, 내가 뭘 투닥거리고 만지고 고치고, 예, 그렇게 할 수 있다. 그러면 그것으로 헌신하고 수고하고 봉사하고. 우리에게 재능을 줬어요. 예, 노래를 잘하는 재능, 가르치는 것을 잘하는 재능, 헌신하고 수고할 수 있는 재능. 아멘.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 우리에게 주어진 달란트, 우리에게 주어진 재능, 이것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모태에 짓기 전에 나를 아셨고, 모태에서 내가 성장하고 나오기도 전에 우리에게 달란트를 주시고 재능을 주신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예레미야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와 함께 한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것이 여러분 일생 여정 속에 위로가 되고 힘이 되십니까? 예. 경제적으로 어려울 때도 기도하니까 걱정하지 마. 내가 너와 함께 있어. 이것이 위로가 되십니까? 병으로 아프고 답답하고 힘드는데 기도하면 하나님이 아무개야, 내가 너와 함께한다. 두려워하지 마라. 이것이 힘이 되십니까? 힘이 돼야 돼요. 힘이 돼야 돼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하는 것이 여러분에게 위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 환경이 어떠하든지 항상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 것이 깨달아지고 느껴질 때 기쁨이 되고 능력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레미야에게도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네가 무슨 말하는 거 걱정하지 말아라. 내 말을 네 입에 붙여주겠다. 아멘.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 사도행전 2장에 나와요.
초대교회 성도들이 성령 충만받고 나서 그들이 말할 때 어떻게 말을 했느냐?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말했다. 기도할 때에도 성령이 기도하게 하심을 따라 기도하더라. 찬송할 때도 성령이 부르게 하심을 따라 찬송을 부르더라. 아멘. 여러분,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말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광고 시간에 말씀드렸잖아요. 추수감사주일날 이웃 2명, 3명 초청해서 이상 초청을 해서 함께 예배를 드리고, 예, 그렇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예배를 드립시다 했잖아요. 그런데 그 사람에게 얘기하니까 그 사람은 코로도 안 들어. 그러면 두 번 얘기하다가 세 번째 얘기하기 싫어. 왜? 거절 감정 때문에. 그런데요, 거절 감정 때문에 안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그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에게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고 하는 사명을 주셨으면 그 사명 잘 감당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예레미야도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를 놋성벽 같게 하겠다. 쇠기둥 같게 하고 놋성벽 같게 하겠다. 얼마나 튼튼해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 말씀으로 살아갈 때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위로가 되고 힘이 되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이 우리에게 능력이 되는 우리 자안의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그들의 심판을 말씀하셨어요. 자, 이렇게 책망, 책망, 뭐라고요? 책망. 책망은 회개하는 사인이에요. 책망은 회개하는 사인이에요. 아멘. 예. 어떤 어려운 일을 당하면 그것은 기도하라는 사인이에요. 내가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몰라. 지혜가 부족해. 지혜가 부족하거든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간구하라는 사인이에요. 책망의 사인이 있어요. 책망. 책망은 회개하라는 사인이에요. 하나님이 책망하시고 교훈하시고 말씀하셨는데도 거절하고 거부하고 하나님을 모른 척하고 내 마음대로 살면은요, 마지막에 나오는 단어가 있습니다. 책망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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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망을 거듭하시다가 마지막에 나오는 단어가 뭐냐면 심판이에요.
심판은 회개를 할 수 없어요. 심판 이후에는 회개할 기회가 없어요. 아멘. 아멘. 꼭 기억하십시오. 책망은 회개하라는 사인이에요. 우겨 쌓임을 당하면 기도하라고 하는 사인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인을 늘 주셔요. 성령의 감동을 주셔요. 여러분에게 분명 저는 감동을 주시리라 믿습니다. 왜? 담임 목사에게 감동을 주시니까. 담임 목사에게 감동을 주시는 성령님, 살아계신 하나님은요, 우리 자안의 성도들에게도 감동을 주시고 말씀하시고 꼭 집어서, 아주 정확하게 꼭 집어서 말씀해 주시고 책망하시고, 아멘. 예, 말씀의 기능이 뭐냐? 성경에서 이렇게 말씀했어요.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책망은 바르게 하기 위함이에요. 회개해서 바로 서게 하기 위함이에요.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 반듯하게 살아가는 성도가 되게 하는 능력이 성경 구절에 있다. 성경은 그렇게 말씀했어요. 아멘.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 남유다 이스라엘 벌써 망했지만요, 또 선포하시는 거예요. 예. 남유다 그들 향해서 말씀하십니다. 회개해라, 회개해라. 예, 회개하라는 거예요. 내가 너희들에게 뭘 잘못했니? 부모님이 회초리를 들기도 하고 때리기도 하고 뭐 이렇게 저렇게 하다가 그래도 말을 안 들으면 마지막에 하는 말, 이놈의 새끼야, 내가 뭘 잘못했어? 내가 뭘 안 해줬어? 하나님 지금 그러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 남유다 백성들에게. 내가 너희들에게 해주지 않은 게 뭐가 있어? 애굽에 종됐을 때 거기에서 이끌어냈고, 건조한 땅, 사람들이 살 수 없는 땅, 사막에서 40년 동안 만나와 메추라기 생수를 가지고 너희들을 먹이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살기 좋은 땅으로 너희들을 안내해서 등 따습고 배부르게 만들어 놨는데 왜 하나님을 배반하고 대적하느냐? 내가 뭘 잘못했니? 내가 뭘 잘못했니? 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남유다의 심판에 관한 말씀을 이렇게 말씀하셔요. 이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에게 분향을 하고 자기 손으로 만든 우상에게 절했기 때문이다. 우리는 이런 구절을 들을 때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는 다른 신에게 분향한 적이 없고 절한 적도 없고 제사 지내본 적도 없고 무당을 찾아간 적도 없고 점쟁이를 찾아간 적도 없고, 이렇게 말하면서 이 말씀을 그냥 휘 지나가려고 그래요.
다시 한번 이 말씀을 읽을 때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을 내가 가지고 있다면 그것이 우상이에요. 아멘. 하나님이 창조주시라고 그랬잖아요. 나를 창조하신 창조주예요. 주자는 무슨 주자? 한문으로 주인 주자예요. 하나님이 나를 만드시고 창조하신 나의 주인이에요. 그러면 나의 모든 것은 누구의 것입니까? 나의 것은 누구의 것이에요? 시간이 누구의 것이에요? 재능이 누구의 것이에요? 아니, 크게 대답하세요. 크게. 네. 시간이 누구의 거예요? 하나님. 재능이 누구 거예요? 하나님 거예요. 시간에 영순위로 써야 할 시간이 무슨 시간입니까? 예배 시간입니다. 아멘 하세요. 시간에 영순위로서 1순위 그러면 그 앞에 또 영이 붙더라고 항상. 영순위가 또 나와. 그래서 아예 영순위를 말하는 거예요. 시간에 영순위로 써야 돼요. 그런데 그 영순위가 뭐라고요? 예배예요. 예배. 예배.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고 경배해야 할 사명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누가 찬송가 불러요? 세상 사람 예수 안 믿는 친구들에게 같이 찬송가 부르자고 해보세요. 안 불러요. 성도는 하나님을 높이는 노래를 불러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게 찬송이고, 그게 CCM 찬양이고, 복음 찬송이고. 아멘? 예. 우리에게 시간 24시간을 주셨는데 써야 될 1순위는 하나님께 예배. 다시 말씀드립니다. 눈 뜨자마자 하루아침에 일어나서 눈 뜨자마자 제가 제목을 붙여놔서 침상머리 기도하자. 침대에 걸터 앉아서 기도하자. 나는 기도 시간이라 무릎 꿇고 할래요. 그러면 침대 위에서 무릎을 꿇든 방바닥에 무릎을 꿇고 침대를 손에 올려놓든 어떻든 첫 마디는 다 동일해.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 오늘도 눈을 뜨게 하고, 눈을 뜨게 한 것은 나에게 맡겨진 사명을 이루라고. 아멘. 하루 주셨사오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감사 기도를 해놓고 생각나는 거 있으면 또 기도하고, 저녁에도 자기 전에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예, 여러분, 시간의 영순위가 뭐라고요? 예배예요. 예. 재능의 영순위는 뭐겠어요? 저는 교회 봉사라고 말합니다. 교회 봉사. 아멘. 예. 수고하고 헌신하고, 지금 일전에 어디죠? 열왕기하의 말씀 쭉 보다 보니까 묵은 때가 너무 많아서 성전에 관리적으로 짓는 것들이 너무 많았어요.
다 청소하잖아요. 예, 나의 신앙 속에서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지 못한 것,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 이 모든 것들 제하고 예수 안에서 참된 평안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평안은 이런 거예요. 평안. 우리 주님이 부활하신 후에 샬롬 말씀하셨죠. 평안하냐? 지금 제자들은 무서워. 제자들, 예수 믿는 사람들 막 잡아갖고 체포하고 예수님 십자가에 매달고 난리가 났어요. 그리고 무서워. 그런데 그들이 숨어 있을 때 우리 주님이 나타나셔서 시공을 초월하시는 부활체이시니까 나타나셔서 첫 마디 샬롬, 평안하냐? 이 평안의 뜻이 뭔지 아십니까? 육체, 육체, 죄악된 육체, 죄악된 육체, 사르스 육체, 육체가 가지고 있는 죄성에 흔들리지 않는 상태예요. 죄성에 끌리지 않고 흔들리지 않는 상태를 평안이라고 해요. 죄성을 가진 육체는 죽음이 두려워. 죽음이 두려워. 그런데 죽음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상태. 이게 평안이에요. 세상의 미혹과 유혹, 육체를 따라 그렇게, 예. 나는 장두혁 장로가 한 얘기가 그 참 일리가 있으면서 머리에서 늘 이런 얘기할 때만 떠올라요. 기천저수지 거기 물고기를 씨를 말릴 수 있대. 그러니까 다른 분들이 왜 그 어떻게 그거를 그렇게 해? 그러니까 딱 하는 말이, 붕어 씨를 말리려면 붕어가 좋아하는 미끼를 계속 넣고 잡아내면 된다는 거예요. 잡아내면. 다른 건 안 물고 붕어만 문대, 붕어만. 잉어 씨 말리려면 잉어가 좋아하는 미끼, 사르스 육체, 죄악된 육체가 좋아하는 미끼가 있어요. 아니 유혹이 있어요. 미끼들을 갖다 놔요. 있어도 흔들리지 않는 상태를 가리켜 평안이라 그래요. 아멘. 예, 그 무엇을 내 앞에 갖다 놓고 우리의 신앙을 흔들어도 요동하지 않는 상태, 샬롬입니다. 아멘. 우리 자음의 성도들, 하나님 앞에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참 평안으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평안, 샬롬, 이 뜻이 여러분 삶 속에 그대로 나타나고 드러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하셔요. 이방 사람들이 다른 나라, 다른 족속, 에돔, 모압, 암몬 이런 걸 말하는 거예요. 그 족속들이 신 바꾸는 거 봤냐? 그들의 신 바꾸는 거 봤냐?
그런데 어떻게 너희는 여호와 하나님을 바꾸느냐? 여호와 하나님 대신에 우상을 섬기느냐? 어찌하여 남유다 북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에게로 가느냐? 언제 이방신들을 바꾸는 거 봤느냐? 생수의 근원, 생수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을 버리고 이렇게 웅덩이 하나 만들어 놓고 여기다 물 받아서 먹으면 돼. 그랬지만 터진 웅덩이, 거대한 나라들을 의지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세상에 썩어질 것을 의지하지 마시고 살아계신 하나님만 바라보는 우리 자안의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릴게요. 예, 내 백성들이 한 일이 또 하나가 있는데 멍에를 꺾었다는 거예요. 뭘 꺾어요? 멍에는 그 소에게 지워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떤 일을, 주인을 도와서 어떤 일을 하는 거예요. 쟁기질을 하든 쓰레질을 하든 마차를 끌든, 예, 끈개질을 하든 뭘 하든 주인이 시키는 대로 멍에를 메고 끌고 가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들 애굽에서 종되었던 애굽에서 구원해 주셨는데 그 멍에 매기시다 꺾어버렸대. 여러분, 사명 꺾어버리는 거 아닙니다. 직분 꺾어버리는 거 아니에요. 직임 꺾어버리는 거 아닙니다. 성령의 감동 꺾어버리는 거 아니에요. 우리 주님은 우리는 느낄 때 어떻게 느끼냐면 무겁다고 생각해. 이게 무거워, 이래 무거워. 우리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어요. 내 멍에는 가볍다. 하나님이 지어주신 멍에는 가볍다. 하나님이 지어주신 멍에는 쉽다. 아멘. 예. 쉬운 거고 가벼운 거예요. 이 두 가지를 같이 말씀드립니다. 평안과 멍에를 같이 말씀드릴게요. 멍에 앞에서 평안해지십시오. 하나님이 지어주신, 왜 아멘 안 해요? 집에 가서 하시려고? 하나님이 지어주신 멍에 앞에 평안하십시오. 아멘. 하나님이 지어주신 직임과 직분 앞에 평안하십시오. 아이고 또, 아니 또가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들 심판받고 멸망받고 그리고 쇠사슬에 묶여가는 그 사람들은 무슨 짓을 했느냐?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 맡겨주신 사명의 멍에를 꺾어버렸어요.
그거 하기 싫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명을 맡겨주셨는데 그것이 때로는 고통으로 느껴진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하나님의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나를 모태에 짓기 전에, 하나님 만드시기 전에 나를 아셨고, 아멘. 뱃속에서 나오기 전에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부르고 사명을 맡겨주셨고, 재능과 달란트와 DNA를 주셨고, 이 땅에 태어나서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 오늘은 꼭 기억하고 한 주간 동안 묵상하세요. 하나님은 나의 창조주. 하나님은 나를 아시는 하나님. 아멘. 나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 나를 위로하시고 치료하시는 하나님. 나의 약함도 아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 기도하십시오. 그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높이는 노래 찬송을 부르십시오. 그리고 시간의 영순위 예배로 여러분 결정하시고 남은 여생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 감사함을 드립니다. 우리 자원의 성도들 거룩한 주일에 예배할 수 있도록 허락하신 거 진심으로 감사함을 드립니다. 하나님, 한 주간 동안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내가 나를 모태에 만드시기도 전에 나를 아신 하나님, 그리고 모태에 지어놓으시고 DNA, 재능, 달란트를 쏟아 부어주시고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의 영광 돌리는 귀하고도 복된 하나님의 사람, 멍에를 지고 아버지의 평안한 삶을 살라고 말씀해 주신 은혜 진심으로 감사함을 드립니다. 아버지, 환경과 여건과 조건은 바뀌어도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영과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언제나 변함없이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도하는 자안의 성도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인도하실 줄 믿사옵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